또 핸드폰이 개설이 되고 대출을 받아서 피해를 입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는데,
처음 보는 휴대전화 요금이 통장에서 자동 이체되고 누군가 몰래 정기예금을 담보 삼아 돈을 빌렸습니다. 농협 측은 위조 신분증에 의한 범죄인 것으로 보고 있는데 범행에 이용된 신분증은 일부 실제와 다른 정보를 담고 있었지만 비대면 거래 시스템에서 적발되지 않았습니다. YTN 취재진이 일부 실제와 다른 정보가 담긴 신분증을 이용해 비대면으로 계좌를 만들 수 있는지 시험해봤습니다. 이렇게 휴대전화 카메라로 찍으면 신분증 인증 절차가 아무런 문제 없이 끝납니다. 일반적으로 비대면으로 통장을 개설하기 위해 촬영한 신분증 사진은 은행 등 금융기관을 통해 금융결제원으로 전송됩니다. 주소 등 일부 정보가 엉터리로 적혀 있어도 원본으로 인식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이렇게 보안을 어설프게 만들어 놓고는 모든 책임은 다 고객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게 정교하게 만들어진 신분증도 아니고 매직으로 뭐 글자를 좀 고쳐 써도 이렇게 승인이 나버리고 이런 게 어떻게 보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모바일로 통장만 그리고 핸드폰만 개설이 되어버리면 뱅킹도 그리고 대출도 그리고 통장도 자기 마음대로 다 만들 수가 있어요. 인증서 발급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사기꾼들이 판을 치는 겁니다. 예전에 안행부에서 주최를 해가지고 모바일 신분증 제도 그거 토론회를 한번 국회에서 가진 적이 있어요. 어떤 인증수단이 보안에 튼튼하냐 이런 주제로 전문가들이 나와서 토론회를 가진 적이 있는데, 뭐 문자 인증이다, 그리고 뭐 계좌 인증이다, 지문이다, 뭐 홍채, 안면 인식, 뭐 정맥, 뭐 이것이 다 튼튼하다고 주장하는 건데, 이것은 전부 다 이미지식으로 이렇게 저장이 되는 방식이라서 해킹 마음만 먹으면 할 수가 있습니다. 사기범들이 악성 코드를 깔아서 뒷구멍으로 들어가가지고 다 쳐다보고 앉아 있는데 그 사전 인증이 뭐가 필요합니까? 계좌 인증이 뭐가 필요하고 다 보고 있는데, 그러면 이 계좌나 모바일이 해킹이 됐다고 해서 돈 다 털려가는 게 맞습니까? 이거 알고 해주는 것도 아니고 모든 책임은 국민들한테 다 지금 돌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사기를 예방하시려면 지금 당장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세요. 사기는 예방이 중요합니다.